예, 안녕하십니까. 예, 중남미파트너 부루스채널입니다. 한국의 팁 문화는 어떤가요? 팁? 일반적으로 물건 사러 다니고 그럴 때, 물론 뭐 슈퍼마켓 이런 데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뭐 슈퍼마켓에 뭐 장 보러 다니고 뭐 그렇게 물건 사고 계산대 계산하고 그럴 때는 뭐 팁 그런 건 없는데, 여러분들 이쪽으로 여행하실 때 말이에요. 특히나 미국은 뭐 제가 중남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일단 참고로 제가 한국 다니면서 뭐 저는 말씀드린 대로 주로 LA 쪽으로 다니면서 이제 비행기 갈아타고 하는데, 미국은 팁 문화가 말이에요. 이게 꼭 무슨 뭐 의무적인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물론 여기 중남미도 팁이 꼭 있습니다. 팁이. 그런데 여기는 미국 같지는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손님이 여기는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제 빌을 딱 갖고 오잖아요. 딱 이제 계산서 딱 가져서 주면 딱 보면 카드 주고 이제 서명하고 뭐 사인하려고 그러는데 딱 보면 우리는 이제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딱 보고 그냥 카드 줘요. 계산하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물어봐요. 거기에 보면 빌에다가 써놨어요. 10%, 15%, 20% 이렇게. 그래서 거기에 어디다가 체크를 이제 해달라 이런 뜻이에요. 아니 그래서 요 새끼들이 10%, 15%, 20% 이렇게 딱 이게 세 줄로 딱 써놓으니까 그 사람이 또 그렇잖아요. 이것도 보면은 아이고 맨 위로 올라가려니까 10%고 또 맨 밑으로 올라가면 또 20%고 그 대부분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뭐 15%. 그래서 어쨌든 여기도 팁 문화가 다 있고, 그런데 여기는 뭐 좀 서빙이 안 좋았다, 뭐 언짢다 해서 뭐 팁 그 체크 안 하고 그냥 줘도, 그러면은 체크 안 해주면은 팁은 계산 안 해요. 그렇지만 뭐 다 하죠. 뭐 다 웬만한 사람은 다 팁 뭐 10%, 15% 뭐 이렇게, 또 기분 좋은 사람들은 밑에 뭐 맨 밑에 20%, 20%도 체크를 해서 주고 이제 그러는데, 미국은 내가 그 한인 타운에 들어가서 혼자서 그날 밥을 먹고 저녁 시간일 거예요. 그 LA 그 동서 사우나라고 거기 이제 사우나 하고 이제 소주도 한잔 할 겸 이제 그 옆에 또 식당이 한국 식당들이 많으니까 그 이제 혼자 먹고 뭐 소주 한 병 뭐 거의 다 마시고 이제 딱 기분 좋게 먹고 이제 계산서 딱 가져오길래 이제 내가 계산 이제 현금으로 그날은 이렇게 해가지고 놨어요. 놓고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이제 이렇게 나올라 그러는데 이 아주머니가 서빙한 아주머니가 그걸 또 가지고 가면서 뭐 나를 부르더니 선생님 요 팁 주고 가셔야죠 이러는 거예요. 네? 팁 주고 가셔야죠. 그래서 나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저 같은 그 팁 잊어버리고 팁 안 주고 주로 뭐 내가 그날 혼자 먹었으니까는 뭐 내가 돈 냈지만 뭐 내가 LA 가면 LA 만나는 사람들이면 LA 사람들이 돈을 내니까 나는 잘 모르잖아요. 뭐 밥을 먹든 술을 먹든 잘 모르는데, 아, 그날은 글쎄 또 그래요. 팁, 손님, 선생님 팁 주고 가셔야죠. 아, 예? 이거 뭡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뭐 팁이 뭐 이렇다 이렇다 그래서 그때 내가 팁을 그 사람이 얘기를 했던가 뭐 10%인가 15%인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팁을 안 주면 돈 계산하고 나가는 사람 불러가지고 팁 달라 그래요. LA는 그렇더라고. 그래서 나 나중에 물어봤어요. 아니 뭐 여기는 아니 팁 그 잊어버리고 가면 막 그만이지 뭘 또 그래서 가는 사람 불러가지고 팁까지 달라 그러냐고 내가 그 친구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팁 꼭 있어야 돼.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식당 매출이 모르겠어요. 돈을 뭐 식당 하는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버는지 모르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10%든 15%든 이 팁이라는 게 매출이에요. 매출. 매출 금액에, 그죠? 매출 금액의 10% 내지 15%예요. 그 적은 돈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미국의 손님들이 다 의무적으로 다 그 팁을 내야 된다. 그러면 매출의 average 15%가 그냥 팁이 쌓이는 거예요. 이익금의 15%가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는데 뭐 여러분들 한국의 제조업체들도 수출도 많이 하고 뭐 대기업에 뭐 해외 프로젝트 공사로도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10% 15% 그런 마진이 그런 프로젝트들이 흔치 않잖아요. 근데 그걸 가만히 생각하니까 야, 이거 미국의 식당들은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메뉴에 나와 있는 메뉴에 나와 있는 음식값은 그 주인이 다 거기 당연히 이익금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그러면은 거기에 다 그 뭐 직원들 봉급도 포함되어 있고 그럴 텐데 15%는 무조건 의무적으로 손님이 팁을 놓고 가야 된다? 그럼 그 15%는 매출의 15%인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럼 저 돈은 누가 가져가나? 그럼 저거는 뭐 서빙하는 사람들 봉급 안 받고 저 돈 가지고 나눠가나? 그래도 그게 적은 돈이 아니죠. <laughs> 그렇잖아요. 복잡한 식당들은 매출의 15%를 다 걷어놔 봐야 그 돈이 얼마나 되나. 한국은 내가 알기로는 팁 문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팁이. 팁. 뭐 한국은 뭐 내가 출장 가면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은 나도 가끔 뭐 내가 술값 낼 때도 있고 밥값 낼 때도 있고 그런데 그 뭐 전혀 그 식당에 뭐 팁 얘기 그런 거는 아예 팁 문화가 없는 것 같더라고 한국은. 근데 어쨌든 이쪽 나오시면 일단은 놀라시지 마시라고 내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LA나 미국 사회는 꼭 그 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남미에 오시더라도 꼭 팁은 있습니다. 팁이 있으니까 대신에 그 bill을 보시고 뭐 10%, 15%, 20% 아까 내가 말씀드린 대로 딱 있으면은 뭐 기분 좋으면 뭐 한 15% 정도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뭐 별로 기분 안 좋으면 10% 정도 뭐 그런 식으로. 근데 또 여기 애들은 또 보니까 이 파나마에서 내가 자주 그 외식을 자주 했어요. 최근엔 여기 내가 아파트에 묶여 있지만 여기 애들은 또 되게 또 뭐라 그럽니까? 힙하다 그러나 그거 쓰고 또 그 서빙하는 애가 또 여긴 또 뭐 이쁘장하는 애들, 베네수엘라 애들, 콜롬비아 애들, 여자들이 젊은 애들이 일자리 찾아와가지고 여기 온통 식당이고 뭐 바고 이런 데 뭐 깔려서 서빙들 하고 있으니까 이쁜 애들이 그 서빙하고 그러니까 또 그 보면 또 사람들이 그러고 또 뭐 5불 10불짜리를 또 현금을 거기다 또 끼워서 줘요. 뭐 돈 있으니까 뭐 그러겠죠. 뭐 그런데 어쨌든 팁 문화가 여기도 중남미에도 오시면 꼭 한국하고는 달리 꼭 팁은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라야 되잖아요. 풍습, 여기 온 풍습을 알고 오시라고요. 요거 제가 그 참고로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도 내 기왕 생각난 길에 말씀드릴게요. 여기 중미에는 내가 우선 내가 아는 나라만 내가 얘기할게요. 미국 달러를 쓰는 나라들은 엘살바도르가 하나 있습니다. 중미의 엘살바도르, 그 다음에 여기 파나마, 예. 파나마하고 엘살바도르는 아예 뭐 수십 년 전서부터 자국 통화로 달러를, 미국 달러를 쓰고 있으니까 뭐 돈 쓰는데 카드 쓰고 하는데 뭐 착각이 일어날 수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 달러로만 모든 게 계산이 되고 이루어지니까 메뉴도 달러 뭐 모든 게 그렇게 되니까. 아, 그리고 니카라과도 거기 달러를 써요. 니카라과 사람들도 아마 수십 년 전부터 자기네 자국 통화가 꼬르도바라고 있는데 그 꼬르도바하고 달러하고를 같이 병행해서 똑같이 써요. 구멍가게도 달러를 써요. 그만큼 그 사람들은 달러에 대한 이미 그게 풍습 습관이 돼 있어 가지고 뭐 환율 계산하고 하는 것도 너무 자연스럽게 잘해줘요. 그리고 달러도 거기는 구멍가게 가더라도 받더라도 은행 환율하고 그냥 똑같이 그해요. 은행 환율하고. 은행 환율이 뭐 30대 1이다? 그럼 거기도 당연히 30대 1로 계산해서 달러 자연스럽게 거기도 달러 통화가 되는 나라입니다. 중미 국가 중에 엘살바도르, 니카라과, 여기 파나마. 대신에 또 온두라스하고 과테말라는 또 거기는 또 달러 쓰는 게 또 힘들어요. 근데 요즘은 좀 모르겠어요. 이 사태로 뭐 달러가. 근데 거기는 또 일반 아무 데서나 또 달러를 잘 안 받아. 이상하죠. 뭐 중미 국가 중에 또 바로 옆에 옆에 나라인데 과테말라하고 온두라스는 달러 쓰는 게 좀 거북해. 예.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 여기 와서들 출장 다니고 하다 보면은 주로 이제 카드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든지 어찌든지 그러면 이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 쓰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온두라스, 과테말라, 니카라과 이런 데는 환율 계산을 따로 해야 된다고. 코스타리카, 그죠? 다. 코스타리카도 달러는 쓰는데 거기도 뭐 관광하는 나라니까 어쨌든 거기도 자국 통화는 아니에요. 자기네들 돈이 있다고. 자, 그런데 가면은 카드를 내서 쓰다가 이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뭐 본의 아니게 카드 긁는 거를 쉽게 얘기하면 그 나라 돈으로 계산해서 밥값이 예를 들어서 그 나라 돈으로 예를 들어 니카라과 예를 들면 대략 한 30대 1이에요. 30대 1인데 그러면은 100불이면 3,000원 아닙니까? 그 나라 돈으로. 달러로 뭐 한 4, 50불 나왔다 그러면 그 나라 돈으로 한 1,500원 되죠. 그러면 그 나라 돈으로 이제 빌이 나오죠. 거기 메뉴에 그 꼬르도바로 돼 있으면 그러면 보고 이제 카드를 당연히 무의식적에 보고 뭐 카드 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하시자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또 잘 돼 있는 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도 그날 사고가 바로 들통이 났기 때문에 다행이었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계산대 가져가지고 긁을 때 1,500불로 그대로 긁는 경우가 있어요. 그 나라 돈 꼬르도바로 나온 거를. 그래서 그날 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또 왔어. 다행히 그날은 내가 낸 게 아니고 한국에서 그 출장 온 사람이 밥을 한번 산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카드를 썼는데, 근데 또 꺾는 순간에 띵 하고 자기 핸드폰에 그게 연락이 온 것 같아요. 뭐 나는 전혀 몰랐는데 우리 그때 4명, 3명인가 4명인가 밥을 먹었는데 3명이서. 그러더니 물어보는 거, 이거 참 이상하다고. 이게 이 은행 지금 연락이 오는데 카드사 연락 왔는데 돈이 이렇게. 그게 뭐냐면은 계산이 1,500 꼬르도바로 그 나라 돈 나온 게 카드 계산은 1,500달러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계산이 끝나버렸잖아요. 그 카드는. 그래서 그 쇼를 한번 벌인 적이 있다고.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카드 쓸 때는 꼭 확인을 한번 하는 것도 괜찮아요. 뭐 여기 나오시면은 뭐 출장 나와가지고 뭐 될 수 있으면 이쪽에 현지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다니는 게 좋지. 같이 다니면서 현지 있는 사람 보고 돈 내라 그러면 되긴 할 텐데, 그래도 한 번씩 돈 낼 때는 그 카드를 꼭 한번 그렇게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또 에스파뇰 한마디 또 알아보겠습니다. 그 아픈 사람 환자 있잖아요. 환자를 여기는 그 에스파뇰로는 paciente라 그럽니다. Paciente. 그 자막 보세요. Paciente. 발음기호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Paciente, paciente, paciente를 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픈 사람하고 환자는 우리가 들으면은 뭐 같은 뜻으로 들리는데 아픈 사람의 또 말은 따로 있어요. 예, 그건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